여러분, 하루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걸어가시다가 이런 질문을 갑자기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보기에 생각하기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것 같으냐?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얘기하는 것 같으냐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이 공적 사역을 시작하신 후에 마태복음 앞부분을 보면 정말 산상수훈이라는 너무나도 명설교를 하셨고, 그리고 나병 환자, 문둥병자도 고치고 백부장 하인도 죽어가던 하인도 살려주셨고, 또 베드로 장모의 열병도 낫게 하고 풍랑을 잠잠케 하고 귀신 들린 자들을 쫓아냈고 중풍병자를 치유했고 혈루증 앓은 여인도 치유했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또 고쳤고 눈먼 자들과 벙어리들을 치유하신 그런 기적을 보여주신 후에 또 천국에 대해 비유로 말씀도 해주셨고 또 5,000명도 4,000명도 먹여주시는 기적도 보여주셨고, 그런 후에 예수님 오늘 이렇게 질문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보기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것 같으냐. 이제 예수님도 이 정도 했으면 나를 믿지 않을까 하는 반응을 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나를 만난 사람들이 나를 이제 어떻게 생각하는지 듣고 싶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요한이라고도 합니다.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라고도 합니다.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의 생각을 전해줬습니다. 물론 이 세 사람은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특히 엘리야 같은 경우는요, 그가 기도하니 죽은 사람도 살았고, 기도하니 또 하늘에 내리지 않던 비도 내리게 했던 선지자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다시 그 엘리야의 능력이 임한 사람이다. 그런 위대한 선지자의 한 분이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나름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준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살짝 마음이 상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그 선지자들이 대단한 능력을 보여줬다 하더라도 내가 지금까지 행한 것을 비하면 비교의 대상이 아닌데 어떻게 그들과 나를 동급으로 보고 이렇게 말할까 살짝 실망하신 것 같아서 다시 이제 제자들, 내가 너희들은 좀 믿어보마 하면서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은 예수님도 제자들도 서로 긴장되는 시간이겠죠. 어떤 대답이 나올까? 제자들은 뭐라고 말해야 될까? 아주 긴장을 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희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너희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질문을 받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집사님, 집사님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좋게 대답하겠습니까? 기분 좋게 대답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이 질문이 가볍지 않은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신앙이 어느 정도인지 바로 여기에서 대답이 나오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긴장된 이 일촉즉발의 순간에 한 사람이 큰 소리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 때문에 다른 제자들은 이제 솔직한 말하지 않아도 되고, 오늘 괜히 다른 소리 했다가 밤에 잠도 못 잘 수 있었는데, 저도 사실은 예수님을 엘리야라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큰일 날 상황이 일어날 뻔했는데, 예수님의 마음에 가장 흡족한 대답을 베드로가 대신해줘서 함께 기뻤을 것 같습니다. 대답에 얼마나 예수님이 기뻤는지 놀라셨는지, 아무도 나를 온전히 믿지 않고 있었는데 그런데 생각 못한 바로 그 사람, 가끔씩 욱하기도 하고 아직 다듬어져야 될 부분이 많다 생각했던 바로 생각 못한 바로 그 사람에게 인해서 그 입술을 인해서 정답을 듣게 되었으니까 예수님이 너무 기쁘고 감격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바요나 시몬아, 바요나 시몬아. 이름을 다 불러주시는 겁니다. 지금 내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면서 예수님이 칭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쁘신 것은 생각 못한 그 베드로에게서 그런 말을 들었다는 것, 그 속에 보석같이 반짝이는 믿음이 있다는 것을 보고 너무나도 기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 해보지만 믿음이라는 건요, 누가 병이 나았다고 믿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어떤 기적을 체험했다고 눈앞에서 봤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달리 해석해버리기도 하거든요. 성경을 많이 알고 읽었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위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어지게 하셔야지 믿어지는 거지 내가 믿으려고 한다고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은 선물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믿음을 선물로 받은 베드로가 네가 복이 있는 자다. 선물로 받은 자니까 복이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서 베드로의 마음문이 열리고 믿음이 생겨나게 됐고 그는 복이 많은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인정해 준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온전한 신앙 고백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요, 우리 여기까지 오면서 잠깐 왔다가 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처음에 왔을 때요, 막 수표를 많이 던집니다. 공수표들을 많이 던져요. 그렇게 하면 또 사람들이 자신을 인정해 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뭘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공수표를 많이 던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이제 제가 뭘 하겠습니다 하면 제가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런 말 많이 하면 안 되는데 생각도 하고, 그것은 자기 속에 자기 의가 들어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직 내 자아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 자기 의 때문에 시험에 들기도 하고 신앙생활을 전진해 가지 못할 때가 있더라고요. 신앙생활이란 것은 내 의지, 내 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믿음도 내가 믿으려고 믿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믿어지게 하셔야지 믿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바로 그 귀중한 믿음이 바로 베드로 안에서 반짝하고 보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는지 그 귀한 믿음을 이 베드로에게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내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를 너에게 알게 한 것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베드로에게 믿음 주신 하나님께 지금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4년 전에요, 우리 주일학교를 처음 시작할 때 과연 우리가 할 수 있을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이제는 주일학교가 또 조금씩 안착되고 또 그 어린 아이들이 지금 자라서 이제 중고등부 우리 친구들이 이제 7명이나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고등부 친구를 위해서 교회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까 고민이 또 되더라고요. 이 아이들을 위한 교육이 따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과연 우리 에너지로 주일학교도 하고 중고등부도 할 수 있을까 많이 기도하고 고민도 하고 했습니다. 여러 날 교사 스님들과 생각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 김사나 학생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 그랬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사나에게 제가 물어봤어요. 사나야, 어떻게 하면 좋겠냐 물었더니 우리 김사나 학생에게 아주 뜻밖의 대답이 들려왔습니다. 주일 대예배를 함께 드린 후에 예배 시간에 저희들은 따로 오후 2시 주일학교 예배 시간에는 따로 성경 공부를 하면 어떨까요? 하는 이 아주 뜻밖의 대답을 우리 사나가 해줘서 저는 그 대답을 듣는 순간에 제 마음속에 사나야, 이를 내게 알게 한 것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나가 이렇게 탁월한 제안을 하다니 늘 생각하는 이지만 사나는 우리 교회의 위기이자 기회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정말 그 사나의 의견대로 1월 첫 주부터요, 지난주 아주 원활하게 우리 중고등부 예배와 분리되어서 어른 예배를 먼저 드린 후에 또 음악 시간을 보내고 다시 돌아와 성경 공부 시간을 진행하고 지금 아주 자문 프로젝트부터 시작해서 너무 잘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받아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바라시는 바로 그 신앙 고백을 우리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베드로가 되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회심케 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지, 그가 섰다 하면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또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를 주목하고 그 속에 믿음이 있는 것을 보자마자 그를 일으켜 세워서 그 한 사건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전체 인구에서 반이나 예수님 믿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종이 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요, 이런 믿음의 신앙의 고백을 드린 사람이, 주님의 칭찬까지 들은 이 사람이 이제 한 절 두 절 넘어가자마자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자신의 대제사장들에게 잡혀서 고난을 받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3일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떨어지기 무섭게 베드로가 또 나서서 이런 대답을 합니다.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그 길 가지 마십시오. 그 십자가 그 길 왜 가십니까? 이 일은 결코 주님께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로 그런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고 주님을 막 붙들고 항변까지 하면서 막 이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전만 해도 가장 인정받았던, 가장 칭찬 듣고 기대를 걸었던 그 베드로가 주님이 가야 하는 그 길을 가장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 길을 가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길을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가장 생각해 주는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은 그 중심을, 그 베드로를 주목하시고 이렇게 얘기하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조금 전만 해도 높이 올려줘서 칭찬 듣고 기분이 떠 있었는데 갑자기 사탄의 조종을 받은 하나님 뜻을 가로막은 사람이다. 이런 말 들으면 얼마나 자존심도 상하고 부끄러웠겠습니까? 예수님도 실망했고 베드로 자기도 충격받았고 옆에 있던 다른 제자들도 다 놀랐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장면에서 우리 모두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뭐냐? 사람은 모두 연약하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다 연약합니다. 사울왕도 젊었을 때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받았을 때는 얼마나 겸손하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높임받던 자리가 교만케 하고 사탄의 조종에서 못 벗어나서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었고, 다윗도 그도 하나님의 신에 충만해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높이 들어 올리셨는데, 그래 그 높은 자리에서 칭송과 인정과 안정과 평안이 찾아오니까 그 순간에 사탄이 틈을 타서 유혹에 넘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틀 전에요, 시찰 서기 목사님과 이렇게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데 혼란스러웠던 그런 이야기를 하나 들었습니다. 저희 교회 설립 예배를 드릴 때에 시찰장으로 계셨던 목사님께서 지금 사임을 하셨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교회는 직접 개척하셔서 누구보다도 부럽지 않을 만큼 아름답게 성장한 교회였고, 가끔씩 강단에서 말씀하심을 들을 때도 그 말씀의 은혜도 저도 참 많이 받았던 목사님인데, 후배로서 좋은 선배님 또 모델로서 이렇게 본받으려고 했던 그런 분이셨는데 왜 사임을 하셨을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자세한 내막은 모르는데 저의 짐작에 몇 년 전 식사를 하는 시간에 이런 이야기가 기억나요. 정말 신실하고 너무 믿고 정말 그렇게 해서 세웠던 장로님 네 분이 생각지 못한 일로 교인들 40%를 데리고 이렇게 교회를 나가버리실 때 이 목사님이 그때 충격이 아주 크셨던 것 같아요. 그 후유증이 몇 년을 지나셨던 것 같고 결국은 최근에 이 사임까지 하시게 된 것이 아닌가 짐작이 되었습니다. 그때 속마음을 다 표현하지 않았지만 사람에 대한 상처가 아주 크셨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비틀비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이 후배 목사에게 그 연륜 깊은 목사님도 그렇게 또 변화하는 상황이 있는 것을 보면서 놀라기도 하고, 또 목회라는 것이 절대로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는 거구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뉴스들을 보면 한국 교회에 그렇게 탁월하다고 또 명성 있던 그런 목회자들, 또 정말 변치 않을 것 같은 신실한 또한 성도들, 누구나 베드로와 같이 충성된 존재로 있다가도 가장 주님의 길을 가로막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베드로의 모습을 기록한 것은 어쩌면 주님께서 우리 자신을 항상 살피라는 주님의 음성이라고 우리는 또 다시 한번 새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서 6장 1절에 뭐라 합니까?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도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너 자신을 살펴라, 넘어질까 조심하라. 바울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진심 어린 충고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영에 사로잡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디딤돌이 될 수 있는 동시에 사탄의 유혹에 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룸에 있어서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명심하고, 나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자만하지도 말고, 저 사람은 절대 그런 사람 아니라고 무조건 또 기대지도 말고, 항상 우리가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신년 말씀을 뽑았는데, 제가 뽑은 이 신년 말씀은 뭐냐면 사도행전 7장 10절 말씀인데 이런 말씀이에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참 좋은 말씀 아닙니까? 요셉의 말씀이고, 요셉이 고난과 환난을 당하지만 하나님이 건져내셨고 높은 곳에 세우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것은 순교자 스데반 집사님이 청중들 앞에 했던 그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게 저의 신년 말씀인데, 요셉을 애굽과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참 이 멋진 말씀이, 그런데 이 말씀은 눈에 잘 들어오지 않고 저의 눈에 들어온 것은 뭐냐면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자꾸 이래 다가와요. 왠지 짐작 못할 환난이 나에게 온다는 뜻인가? 뭐 이런 생각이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신년을 시작하면서 지금 한 2주가 되었죠. 2주가 되면서 제가 맡은 이 목회하면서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또 일어나더라고요. 전혀 짐작 못한 크고 작은 위기들이 찾아왔습니다. 교회 안에도 교회 밖에도. 그것을 보면서 신년 말씀이 나에게 이 부분을 미리 말씀해 주신 거구나, 파수꾼이 되어 주었구나 하면서 고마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안 그랬으면 원인도 모르고 원망도 하고 또 투덜투덜 그랬으니까 주저앉았을 텐데, 그래서 그런 말씀을 먼저 받게 되니까 긴장을 하게 되더라고요. 긴장을 하게 되고 또 눈에 일어나는 모든 현상을 보면서 아, 기도해야 된다는 그런 하나님 메시지구나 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기도하게도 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면서 무장하라고 가르쳐 주세요. 전날 늦게까지 사역을 하고 하면 다음 날에 제가 가끔씩 새벽 기도를 쉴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있는데, 근데 이번 사역자 수련회 기간에 제가 전화가 받았어요. 그 전날 아침에 저희가 내일은 못 올 테니까 꼭 기도하고 가십시오. 우리 어른 권사님 집사님께 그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그런데 그 다음날 전화가 왔는 거예요. 목사님, 오늘 새벽에 키가 커다란 노숙자 한 사람이 들어와서 왔다 갔다 저희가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안정을 시키고 커피 한 잔을 태워서 잘 내어 보내드렸는데 사고는 없었지만 저희가 참 많이 놀랐습니다. 여자분들께서 얼마나 나이 많은 어른들께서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 소식을 이제 듣고부터 참 다행이다. 그래도 아무 일 없었으니 다행인데, 이제는 아무리 전날이 피곤해도 꼭 일어나야겠구나. 일어나서 먼저 가서 불을 켜고 그 어른들이 무섭지 않도록 내가 교회를 다시 지켜야겠구나. 그렇게 준비하게 되고 또 기도 시간에 졸리지도 않고 뭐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까지 여러 가지 일들이 하나 둘 해결되는 과정을 제가 느끼고 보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순탄하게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속해서 달려야 됩니다. 페달을 한쪽을 밟고 그 다음 한쪽을 또 밟아야 됩니다. 교차할 때 자전거는 넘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자전거는 전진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아깝고, 기도하는 시간이 지겹고, 기도하는 시간의 가치가 느껴지지 않고 그만두고 정체하고 있으면요, 내 삶은 옆으로 천천히 이제 기울기 시작하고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쉬지 않고 기도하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을 뿐 아니라 내 삶을 계속해서 전진하고 열매 맺는 삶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고난과 연단도 있고, 또 그때도 쉬지 않고 기도하게 되면 그 연단과 고난은 우리의 큰 축복이 되어버립니다. 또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주는 사탄의 유혹과 시험이 있는데 그때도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게 되면 우리 하나님의 강한 손이 역사하셔서 우리를 환난에서 건져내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그 반짝하고 보여주고 있었지만, 간직하고 있었지만 기도의 힘을 갖지는 못해서 지금 사단의 꾀임에 넘어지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이요, 변화산에서 내려와 보니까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놓고 자꾸 막 기도를 하긴 하고 뭐 방언도 하고 열심히 축사하고 했겠죠. 그런데 귀신을 못 쫓아내고 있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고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가가 그 귀신 들린 아이를 꾸짖기만 했는데 귀신이 아이로부터 금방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누구는 되고 왜 우리는 안 됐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조용하게 아무도 없을 때 이렇게 물었습니다. 예수님, 왜 우리를 그 아이 속에 있는 귀신을 우리는 왜 못 쫓아냈을까요? 그러니 예수님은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말씀이 마가복음 9장 29절에도 나오는데 그곳에서 예수님 이런 대답하세요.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라고 하지 않으셨고 그곳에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일까요? 적당한 기도 생활하면 믿음이 작은 자가 되는 것이고, 적당한 기도 생활하면 작은 환난을 이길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더 큰 환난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더 큰 고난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쓰나미처럼 우리는 그 순간에 감당하지 못해 넘어진다는 뜻입니다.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는 말은 우리가 더욱 간절하게 기도의 분량을 채워내야 될 종류가 분명히 있다는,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걸 쫓아낼 수 있는 그 기도를 쌓지 않으면 새로운 다른 종류의 기도의 제목이 찾아오면 우리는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분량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먼저 나의 골방의 기도의 시간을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2019년도를 우리가 시작하면서요, 지금까지는 내가 적당하게 신앙생활하고 적당한 기도 시간을 드려도 살아가는데 무난하셨다 하더라도 새로운 우리가 삶에 더 큰 은혜 앞에 서려면은 적당하게 하면 안 됩니다. 더 많은 기도의 분량을 쌓고 더 은밀히 듣고 계신 하나님 능력의 손길을 여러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하나는 이 예수님, 베드로와 바울도 똑같은 말씀으로 권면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항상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서 영적 전쟁에서 항상 승리하는 해가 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처음에도 주님의 사랑을 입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되었지만 뒤에 가면 갈수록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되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의 분량을 계속해서 쌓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점점 더 자라나서 처음에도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셨듯이 마지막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항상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되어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충성되었다 하고 칭찬 들으시는, 그리고 우리의 삶에 넘어지지 않는 열매 맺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가 처음에는 잘하였는데 뒤로 갈수록 그는 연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여, 이거는 베드로의 모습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다가도 점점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은 깨어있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였기 때문이란 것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쉬지 않고 기도하신 주님을 본받게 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가는 곳마다 병자들이 낫고 가는 곳마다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났고 삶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보여준 것처럼 주여, 우리도 그리스도를 믿는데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우리가 자라나게 하여 주셔야죠. 주여, 이 자리에 머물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여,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의 분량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2019년도는 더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의 시간에 늘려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것을 이전의 경험으로 해결하지 말게 하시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해결하여 달라고 하나님을 더욱더 붙들고 달려가는 우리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